할렐루야. 이 땅의 섬김과 희생의 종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닮아가심으로 하나님의 통치와 구원을 삶에서 이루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이사야 십 장 이십 절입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아멘. 이사야 십 장은 북이스라엘에게 임할 심판과 이스라엘을 치시는 도구로 사용된 앗수르의 오만함을 경고하시며 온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십니다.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자기들의 배를 채우는 불의한 법을 만들었고 가난한 이들을 약탈하는 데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영적으로 어두워진 지도자들이 나라를 다스릴 때 그 파급력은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백성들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상실한 채 이기적이며 이웃을 서로 돌아보지 않습니다. 또한 그로 인해 자연스럽게 삶에서 하나님을 멀리하며 눈에 보이는 우상을 믿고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분이시기에 이러한 북이스라엘의 타락과 죄에 대한 심판과 진노 또한 반드시 이행하십니다. 그래서 앗수르를 통한 하나님의 진노의 때가 다가오게 될 때 어느 누구도 맞서거나 도망치거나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표를 보시고 그냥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먼저 알고 믿고 경험한 자들에게 더욱 그 책임을 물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의 백성에게만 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의 백성들을 치시는 도구로 사용된 앗수르에게도 임하며 하루 동안에 그들을 멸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찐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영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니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아멘.
앗수르의 패망의 원인은 그들을 도구로 사용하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앗수르를 사용하셨지만 그들의 삶을 인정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앗수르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 시간에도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셨고 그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형통을 경험할 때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것이 모두 하나님의 뜻이며 길이라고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형통을 통해서 더욱 우리가 성도의 자리로 예배자의 삶으로 깊이 나아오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오늘 이십 절의 말씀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같이 더 이상 세상을 지배하는 앗수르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나를 도우시고 구원하실 힘과 능력이 충만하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인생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 삶이 형통할 때나 곤고할 때나 항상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편에 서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자랑과 교만이 되지 않게 하시며 언젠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앞에 서야 하는 죄인임을 늘 마음 중심에 새김으로 겸손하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